자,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본크 코인에 대해서 간단히 브리핑해 드릴 건데요. 지금 날짜 11월 17일 월요일. 오후 2시 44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본크 코인 차트 보시면 아시다시피 최근 큰 낙폭을 보였죠. 모든 코인들이 하락이 나와 주면서 우리 본크 코인 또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 우리 홀더 여러분들이 고생이 많으실 텐데 우리 본크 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각 수렴 패턴을 좀 보여 주면서 상승의 흐름을 보여 주었지만 최근 트럼프 셧다운 이슈로 이렇게 빠지면서 이 아래 자리에서 지속적인 낙폭을 보여 주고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지금 자리가 좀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 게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좀 선을 하나 그어 보게 되면 굉장히 맥점인 자리입니다. 이때도 반등이 나왔었고 또한 이때도 마찬가지로 반등이 나왔고 이 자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지금 자리도 충분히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설명을 드리겠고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여기 빗각 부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영상을 올려 드렸죠. 우리 봉크 코인 같은 경우는 여기 빗각 부분에서 지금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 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쪽에 매물대 자리인 즉 22평선 이 부분까지 정확히 0.01870이 자리까지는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와 줄수 있는 자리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하락이 나올 시에 이쪽에 이 아래꼬리 부분인 0.014원까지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와주고 그 이후에 미친 듯한 좀 폭등을 보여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이때 세력들이 거래량을 동반해 주면서 이렇게 올려 주고 개미털기를 한 이후에 트럼프 셧다운 이슈로 하락 보여주고 또다시 개미털기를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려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코인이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실시간적으로 매수를 하셔야 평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고 또한 물리신 분들도 원금 회복을 빨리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런데 야너 말을 어떻게 믿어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도 이렇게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못 믿으신 분들도 계시니까 제 거래 내역부터 보시 보시게 되면 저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거래 내역 계좌 다 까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가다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올해 6월 22일에 약 2,100만 원을 매수를 해서 7월 16일에 약한달 만에 5,800만 원에 이렇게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차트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 6월 22일. 자, 이때죠. 이때도 지금 매수한 거랑 비슷하게 이 아래꼬리 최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해서 매도 부분 7월 16일. 자, 7월 16일 언제예요? 보시면 이때죠. 정확히 7월 16일. 이때 이 고점 부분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총약 200%라는 이렇게 수익을 얻고 다시 한번 우리 본크 코인 재진입했는데 자, 날짜 한번 보실까요? 11월 17일. 오늘이죠. 오늘도 약 2100만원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언제예요? 자, 여기죠. 11월 17일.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여기 빚값 부분 터치하면 매수를 좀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우리 봉크 코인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폭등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평단가를 낮추면서 수익 보실 분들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전문 트레이드로서 매일 뉴스나 세력들의 정보 그리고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정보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와 같이 우리 봉크 코인에 대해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며 평단가를 낮추면서 수익 보실 분들 선착순 50분만 빠르게 모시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 보이시죠? 이 01064635289번으로 봉크라고 구 글자 그리고 평단가도 같이 문자로 저에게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그때마다 평단가 낮춰드리고 매도할 타이밍까지 알려드리겠고요. 자 폭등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추가적으로 봉크코인 말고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제가 문자로 매수가와 매도가 같이 지정해가지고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제가 문자 보내드렸죠. 자 11월 17일 오늘의 추천 코인 월렛 커넥트 코인, 매수가 171원 부근, 10% 이상 자율 매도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는데, 자, 월렛 커넥트 한번 볼까요? 보시게 되면 오늘 27%나 올랐네요. 자, 1시간 봉으로 자세히 보시면 제가 문자 보내드린 시간 언제예요? 8시 50분이죠. 자, 보시게 되면 이때 정확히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나서 이렇게 10분 뒤에 약 20%라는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안전하게 매일 10%씩만 수익 보시자. 또 물리시면 큰일 나는 거죠. 항상 욕심 부리지 말고 저와 같이 약 10%씩만 수익 보도록 하시고요. 지금 코인장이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고 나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어서 다들 코인장 끝났다, 끝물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희는 이럴 때 기회로 삼아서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지 남들에게 휘둘러서는 수익을 얻으실 수가 없다라고 당부를 드리겠고요. 비트코인 또한 작년에만 해도 1억이 넘지 않았습니다. 누가 비트코인이 1억 갈줄 알았겠어요? 지금 보세요. 보시면 벌써 1억 4천이 됐습니다. 이 말의 뜻은 뭐냐? 그쵸? 결국 시장은 다시금 올라갑니다. 이처럼 단기적인 흔들림에 휘둘리기 보다는 이 전체 흐름 속에서 이 조정을 매수의 타이밍으로 보는 시각이 정말 중요합니다. 진짜 수익은 이 조정 구간에서 담는 사람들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멘탈 꽉 잡으셔야 되고요. 지금 최저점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왔기 때문에 실시간적인 대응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구독자를 늘려서 저희 채널이 또 제가 유명해지고 싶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꼭 눌러주시고 이 아래에 보이시는 번호 01064635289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50분에게 답장으로 매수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50분만 모시는 이유는 제가 차트 분석이랑 영상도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선착순 50분만 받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손실 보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또 작은 선물로 이제 급등 코인 하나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자, 먼저 저도 같이 매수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는 87%, 얘도 지금 138% 넘게 지금 수익 중인데, 얘, 얘만 유독 지금 수익률이 없죠. 자, 제가 매수한 이 코인이 이제 한달 안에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코인이 바로 얘예요. 자, 여러분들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자, 첫 번째로는요, 강세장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떤 테마가 핫한지, 세 번째로는요. 거기에서 이제 대장이 누구인지, 자, 그리고 마지막인 네 번째는, 이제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지, 우선 저는 요번 8월부터 이제 슬슬 강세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올 하반기쯤에는 엄청난 폭등장이 올 거라고 판단을 해요. 물론 그 이유들도 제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조건에 부합하는 코인을 하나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계좌 손실이 상당히 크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얘예 하나로 진짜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코인이고 뭐고 다 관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6463-5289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분한분이 급등 코인 모두 무료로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낸 문자 보시면 7월 2일 수요일에 오늘의 추천 코인 코박토큰 추천해 드렸고, 매수가 630원 부근 10% 이상 자율 매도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 드렸죠. 자, 코박 토큰 차트 보시면, 자, 이때죠? 7월 2일 8시 50분. 이때 보시게 되면, 자, 8시 50분부터 무려 3시간 50분 만에 68% 상승이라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아무 일도 하지 않잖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종목 보시게 되면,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24년도 이때 저도 매수를 했었죠. 이때 무려 두달 동안. 400%라는 수익률 보여주었어요 우선 2024년도에는 알트코인 강세장이었죠 그리고 그중 테마가 밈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도지코인은 이 밈코인의 대장주이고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었고 강세장의 모든 게 맞물리면서 이 24년도에 약 400%라는 엄청난 미친 랠리를 보여줬었죠 여러분들이 진짜 만약에 이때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셨다? 그럼 얼마예요? 원금 제외하고도 400만 원 버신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1 천만 원을 투자했었다 그러면 역시 여러분들 원금 제외하고도 4천만 원 버신 거죠? 제가 여러분들 지금 선행 매매 문제로 이렇게 종목을 방송상에서 공개를 할수 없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야심차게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참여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댓글, 파이팅 이 정도는 좀 남겨 주세요. 그래야지 진짜 제가 힘나서 다음에도 확실한 코인 가지고 올 거니까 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좀 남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아래에 있는 번호. 010-6463-5289 번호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분한분 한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